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게 심곡천역입니다. 7호선 연장되는 27년에 개통 예정인 7호선 심곡천역이고요. 그 옆에 보면 루원 더 퍼스트가 있고, 조금 더 가면 이제 루원시티 어울림이 있는데 여기는 1000세대가 넘습니다. 원래는 이제 LH였는데 시공사가 금호였죠. 그래서 루원시티 어울림으로 바꾼 거죠. 저기 보시면 이제 루원시티가 있죠. 금호 어울림 같은 경우는, 루원시티 어울림 같은 경우는 입주 10년 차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 평수가 있는데, 이제 5구 같은 경우는 4억 초중반대, 그리고 84 같은 경우는 5억 초중반대 거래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가원초등학교를 가고요. 그리고 중학교는 이제 루원중학교, 개교한 지 얼마 안 됐죠. 여기가 루원시티 중에서는 굉장히 외진 편이었는데, 이제는 7호선이 개통되면 역세권이 되죠. 7호선 역세권이. 7호선이 좋은 점이 아시겠지만 강남을 환승 없이 갈 수 있다는 거죠. 환승이 없다는 게 한 5분에서 10분 정도는 단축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좋은 거죠. 단지 수가 꽤 많죠. 한 1000세대가 넘기 때문에. 그 옆에는 이제 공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가 루원시티 어울림하고 루원 더 퍼스트하고 가운데 이렇게 중앙 통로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윈말 공원이네요. 윈말 공원. 루원시티 어울림, 루원 어울림이죠. 여기가 입주 10년차 정도 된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루원 어울림은 루원시티보다는 가격이 조금 낮죠. 아무래도 입주가 10년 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루원시티 어울림 어린이집이 되겠습니다. 블루힐 어린이집. 국공립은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국공립이라는 표시가 없네요. 보시면 용적률과 건폐율이, 용적률이 200이 안 돼요. 그래서 고층이 아니죠. 답답한 감이 없습니다. 루원시티 어울림도 이렇게 지상에 일부 지상에 이제 주차장이 있는 게 단점이죠. 근데 한편으로는 이 탑차 가지고 계신 분들은 또 전기차 충전 할 수 있는 곳이 있다 그러면 지상 주차장이 있는 것도 어떻게 본다면 메리트일 수 있어요.
1000세대 단지답게 동도 굉장히 크고 위용이 남다르네요. 보니까. 놀이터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저쪽은 이제 커뮤니티 센터, 여기는 경로당이 이렇게 있고요. 이쪽은 이제 휴게 공간인데 숲을 만들어 놨네요. 근데 이쪽에 물이 흐르는 공간인데 물은 흐르지 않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헬스장이 있겠죠. 피트니스 센터, 주민운동시설입니다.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예, 물은 흐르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주민 골프 연습장뿐만 아니라 카페, 이것도 굉장히 천세대답게 굉장히 크네요, 규모가. 여기는 이제 놀이터인데 놀이터 규모도 상당히 큰 편입니다. 비둘기를 여학생들이 쫓고 있어요. 여기 이제 독서실인 것 같아요. 보니까 공부하는 학생들도 있고. 여기는 루원시티 어울림입니다. 향후 7호선 심곡천역 역세권이 될 루원시티 어울림이라는 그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1000세대가 넘고요. 입주 10년차 정도 됩니다. 용적률이 낮아서 그런지 확실히 쾌적하네요. 이게 고개가 안 아파요. 위로 올릴 때 이렇게 층고가 높으면, 층이 높으면 고개가 아픈데 여기는 고개가 아픈 게 없습니다. 나름 조경도 나쁘진 않습니다. 아주 화려하진 않아도 그렇게 나쁜 편 아닙니다. 그러니까 루원시티 어울림이랑 루원 더 퍼스트 두 가지 정도. 이제 제가 제일도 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일까지 한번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심곡천역 부근에서는.
루원 더 퍼스트나 루원시티 어울림 모두 지상 주차장이 있다. 이거는 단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시공 돈하고 관계 있어요. 지하하고 지상 만드는 게 쉽잖아요. 근데 지하는 그만큼 돈이 많이 들죠. 근데 여기가 원래 LH였기 때문에 공사비를 낮게 책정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지상에 이렇게 주차 공간을 만들 수밖에 없었죠. 여기 놀이터는 접근성이 되게 좋네요. 바로 앞에 나와서 이렇게 놀이터가 있어서 말입니다. 상가가 어떤 상가가 있는지 한번 비춰드려야 되는데 상가까지 한번 가볼게요. 아마 저쪽에 있을 듯 합니다. 아, 저기 있네요. 입구가 되겠습니다. 루원시티 어울림 있고요. 무인 택배함이 이렇게 있고요. 사용을 안 하는 모양이에요. 여기 보면 이렇게 헤어샵이 있고 그 다음에 편의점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있어서 아래로 비추겠습니다. 사람들이 있어서 아래로 비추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CU 편의점이 있고 2층에는 세탁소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루원시티 어울림이라는 부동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페리카나 치킨집이 이렇게 있네요. 아이스크림 할인점도 이렇게 있고요. 루원시티 어울림에서 스티그였습니다. 감사합니다.